크리스찬 결혼 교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정을 세우는 씨엠에프 선교원의 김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이 시간에 나오신 분은요, 씨엠에프 가정선교원 원장이신 황순원 사모님이십니다. 사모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우리 먼저 소개 및 인사해 주시고 대화를 시작하도록 할까요?
네, 저는 씨엠에프 사모 선교원을 섬기고 있는 황순원 사모입니다. 그동안 사랑하는 우리 청취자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사모님은 이 시간에는요, 우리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결혼할 분과 결혼한 분들에게 필요한 말씀을 강의로 하면 어떨까요?
네, 감사합니다. 요즘 급변하는 이 세상에서 특별히 가정의 위기 속에서 여러분들은 수많은 스트레스를 견디며 살아오시느라고 얼마나 수고가 많으십니까? 오늘은 그래서 특별히 가정의 소중함을 다시 절실하게 생각하면서 성경이 말하는 행복한 가정이 어떤 것인지 소개하고자 합니다. 가정이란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 중에서 가장 귀하고 위대한 작품입니다. 가정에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기 때문이죠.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만드신 후에 하나님께서는 제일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하셨습니다. 당신의 형상대로 우리 사람을 만드셨죠. 그런데 만들고 보니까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을 보시고 매우 마음이 안타까우셨어요. 그래서 보기가 좋지 않아서 우리 아담을 위해서 이렇게 아내를 만들었는데 그 아내의 이름이 하와예요. 남편을, 남편인 아담을 돕기 위해서 돕는 배필로, 어, 만들어서 아담에게 데리고 가니까 아담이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주 그냥 자기도 모르게 감탄사를 하는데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 감탄사는 이 세상에서 둘도 없는 가장 위대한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가정의 시작이죠. 반드시 가정에는 남자와 여자가 있어야 되고요. 이 두 사람은 서로 관계를 맺는 것이 가정의 특징입니다.
하나님의 그 창조물 중에는 천사도 있고 사탄도 있죠. 그런데 그들에게는 가족이 없어요. 가족 관계가 아니에요. 단지 우리 사람들에게만 가족 관계를 만들어 주셨고, 하나님은 천사나 사탄은 부리는 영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가족 관계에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같이 있고 싶고 아버지를, 아버지가 되고 싶으셔서 가정을 만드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죠. 그래서 가정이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어서 행복하게 살게 하시려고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만드실 때 서로 다르게 만드셨어요. 이 점이 결혼 생활의 가장 어려운 점이고 하나 되는데 큰 방해가 되기도 합니다. 처음 만났을 때는 서로 다른 점에 매력이 느껴져서 눈이 맞아서 결혼까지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살다 보니까 서로 다른 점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고 마지막에는 이혼까지 이르게 되는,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요, 특히 남편들은 결혼 전과 결혼 후가 너무 달라요. 그래서 우리 여성들이 도대체 이 남자는 오, 어떻게 이렇게 변했나 하는데요. 변한 게 아니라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는요, 우리가 여성들이 잘 알, 알려면 우선 그 뇌의 구조를 알아야 되는데, 남성들은 사랑을 하기 시작을 하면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막 쏟아진답니다. 그런데 이 호르몬은 마치 형광물질과 같은 성격이 있어서 여성이 아주 아름답게 보이고 거기에 따라서 이 언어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없던 힘도 막 솟아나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여성이 말하기를, 오빠 나 직장 다니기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은 걱정하지 마. 결혼하면 내가 다 돈 벌어줄게. 돈 안 벌어도 돼. 그리고 당신 손에 손 물방울 하나도 안 묻히게 해줄게. 아주 큰 소리 땅땅 치지요. 그러면서 구두끈도 매주고, 그리고 그 멀리 있는 집도 어? 데려다 주고, 아, 오빠 너무 멀잖아. 아니야, 나 운전하는 거 좋아해. 이러면서 신나게 하는데요. 그런데 애석하게도 그 호르몬이 유통기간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결혼을 하고 나면 이 유통기간이 끝나가지고 완전히 이제는 익숙해지게 되면 옛날 그 하던 버릇이 나옵니다. 행동이나 말도 옛날 거로 그냥 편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내는 그런 것도 모르고 여전히 직장 갔다 와서는 나 힘들어, 직장 그만두고 싶어 이러면 이 여자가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세상 호락호락하지 않아? 정신 똑바로 차려. 이러면 아내들은 아, 내가 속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되죠. 그런데 남편이 변하는 줄 알고 실망을 했는데요. 이거는 변한 게 아니라 남편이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부부는 달라도 너무 달라요. 이렇게 고백하는 여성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서로 다르게 만든 것은 또 하나의 행복의 조건으로 볼 수 있는데 다른 것을 틀리다고 오해하기 때문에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다르게 만든 것은 놀라운 축복입니다. 결혼의 목적 중에 하나인 to become one, 둘이 하나가 되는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서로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름을 극복하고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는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첫 번째, 상대방이 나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셔야 돼요. 왜 다르냐고 따져봐야 서로 감정만 상할 뿐이지 덕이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누가 옳고 누가 틀리다고 판단하기 시작하면요, 서로가 정죄하기 바쁘고 감정이 상해서 마음은 점점 멀어져 가기 마련이죠. 어떤 아내가 하루는 감자를 삶아서 설탕을 곁들여서 남편에게 갖다 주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소금 가져와 그러대요. 그때 아내가 아니 감자에 무슨 소금을 찍어 먹어. 그런 사람은 어디 있어. 설탕 찍어 먹어야지. 그랬더니 남편은 질세라 아니 그럼 감자에다 설탕 찍어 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이런 말에 아내가 성질을 발칵 냅니다. 우리 집에서는 설탕 찍어 먹어요. 나는 평생 설탕 찍어 먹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 그럼 그렇지. 그러니까 그 설탕 찍어 먹는 집구석 그 모양이지. 당뇨병이나 걸리고. 이렇게 말을 하는 이 남편의 에, 말을 들은 아내는 그래 자기 집안을 들먹거린다고 화가 나가지고 안 그래도 시집 식구들 때문에 속이 상해 있던 참에 잘 됐다. 우리 당장 이혼해요. 우리 이런 대로 살 수가 없어요. 그래 좋아. 이혼 못할 거 뭐 있어. 그래서 이제 법정으로 갔습니다. 자초지종을 들은 판사는 잠시 가만히 있더니 우리 집에서는 김치하고 먹는데요. 이러더랍니다. 그렇습니다. 감자에 설탕을 찍어서 먹든 소금 찍어서 먹든 김치와 같이 먹든 그게 뭐 그렇게 큰 문제가 된다고 지방까지 들먹일 필요가 있을까요?
서로 다른 것을 인정하기만 하면 그냥 간단히 넘어갈 수 있을 거를 문제를 괜히 크게 벌려가지고 그렇게 옥신각신 싸우고 결국은 이혼이니 뭐 어쩌니 그럴 필요가 음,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로는요, 이렇게 서로 다른 것 때문에 좀 불편하다고 생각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 그 불편함 괜찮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괜찮아지는 거죠. 생각을 바꾸시는 겁니다. 남편의 습관이나 성격에 맞추려면 내가 좀 수고해야 되고 고생하는 것 같이 생각이 될 때가 있지만요. 그래서 때로는 억울해해요. 왜 나만 남편 성격에 맞춰야 돼요? 왜 나만 고생을 해야 되냐고요? 이렇게 불평을 할 때도 있지만 저도 한때는요, 남편이 나와 다른 점을 지적질하기 바빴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남편이 하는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고 받아주려니 매우 불편하고 익숙지 않아서 짜증이 나고 싫었던 거예요. 이유를 알고 보니까 남편을 틀리다고 하는 기준이 바로 저에게 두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조금은 내가 손해를 봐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나니까 마음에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부부 사이가 좋아지고 성숙해가는 것을 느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남편을 이해하는 습관을 가져보십시다. 내가 남편과 다른 점을 계속해서 지적질하고 고치라고 호통을 칠 때는 서로 기분이 상해요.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왜 나와 다를까 생각하고 그를 이해하려는 자세를 하고 보니까 저 역시도 마찬가지임을 알게 됐어요. 남편도 나 때문에 얼마나 불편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죠. 이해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입장에 한번 들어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요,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는 것을 연습을 했습니다. 그 후부터는 서로 다른 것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결국엔 나의 약점을 남편이 메꿔주더라고요. 그리고 또 남편의 약점은 제가 메꿔줄 수 있고, 그래서 서로 유익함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저희 남편은요, 아주 심한 난청이라 소통의 어려움이 굉장히 많아요. 처음에는 왜 잘 못 듣냐고 질문도 해보고 매우 귀찮게 했지요. 너무 힘들었으니까요. 바쁜 일이 생기거나 응급시에는 더욱더 불편하고요. 일이 그르치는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난청이 되기까지 남편이 어떻게 지내왔다는 그 사연을 듣고 보니까 오히려 마음이 찡해지더라고요. 나는 그런 것도 모른 채 듣지 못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 얼마나 미안하고 죄송한지 몰랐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우리 부부만 서로 통하는 언어나 손짓을 정해서 서로 소통하기 시작을 하니까 또 다른 언어를 만들게 되는 창조력이 생기게 됐어요. 그리고 우리 부부는 서로의 약점을 지적하는 것보다 서로 보완해주는 방법을 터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귀가 밝아서 작은 소리도 잘 알아들어요. 그의 귀가 되어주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남편이 듣지 못할 때는 제가 들으니까 여보 전화 왔어요. 여보 밖에 뭐 초인종이 막 울려요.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어서 좋고요. 그 대신 또 저는 방향 감각이 너무 어두워서 길치예요. 길이 어두워서 어디를 못 가요. 그러니까 남편이 차를 태워주면 또 갈 수 있고 이렇게 서로서로 약점을 보완하면서 살다 보니까 이렇게 서로 다른 점 때문에 오히려 성숙하게 되고 시간이 흘러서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요. 서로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이런 금실이 좋은 부부가 되어서 참 좋았습니다. 부부를 서로 다르게 만들어 주신 것은 가정의 행복을 마음껏 누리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고 의도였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또한 가정 안에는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남편과 아내가 동등하지만 각자 역할이 다릅니다. 아담을 만드신 후에 혼자 있는 것이 보기에 좋지 않아서 돕는 배필로 하와를 만들어 주셨다고 그랬죠. 그것도 남자를 만들 때처럼 흙으로 빚어서 만든 것이 아니고 남자의 갈비뼈를 뽑아서 하나를 가지고 여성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왜 이렇게 했을까요? 그냥 따로 흙으로 남자를 만들듯이 여자도 또 그렇게 만들었을 수도 있을 텐데 왜 하필이면 남자의 갈비뼈를 뽑아서 여성을 만들었을까요? 그것이 참 제가 궁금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에서 하나님은 아내와 남편은 한 몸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려고 보여주시려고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고요, 아내가 결코 남편의 부속품은 아닙니다. 그리고 돕는다 그래서 무슨 도우미 뭐 이런 인상을 가져서 기분 나빠하는 여성들도 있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돕는 배필이라는 말에는 에젤이라는 원어에 성령님이 우리를 돕는다는 그 원어와 같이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성은 적어도 성령님과 함께 남편을 세워나가는 특권을 갖고 있는 여성들이에요. 굉장히 존귀한 여성들입니다. 이 남편을 도와주라고 우리 아내들을 만들었고, 그거를 보면은 남편들은 아내의 도움 없이는 존재할 수가 없는 사람이라는 걸 우리가 증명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들에게는 남편에게 없는 것이 몇 가지가 있어요.
바로 직관력입니다. 센스라고 말하죠. 다른 말로 눈치라고 말해요. 다른 거는 없어도 좋아도요, 눈치 없는 사람과 사는 거는 참 힘들대요. 그런데 우리 여성들에게는 남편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을 눈치를 채서, 이건 좋은 의미의 그 눈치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남편을 도우라고 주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있어요. 거기에다가 우리 여성들에게는 말하는 재주를 남편보다 더 많이 주셨어요. 남편들은 한 어, 오천 마디에서 팔천 마디를 하면 그 다음에는 더 이상 말을 할 게 없어요. 그러나 우리 여성들에게는 만 오천 내지 이만 마디를 하루에 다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성들은 이걸 가지고 남편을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성들에게는 남편에게 도와주라고 하나님이 더 주신 선물들을 마음껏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요, 남편을 도와주려면 일단 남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야 합니다. 남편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성격이 어떤지, 가치관이 어떤지, 습관이 어떤지 샅샅이 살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남편들이 어떤 여성을 좋아할까요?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당연하지요. 이쁜 여성들을 좋아하겠죠. 얼굴도 이쁘고 몸도 날씬하고 그런 여성들을 좋아할 거는 뻔한 거죠. 그래서 매일 여성들은 다이어트 하느라고 애를 쓰죠. 그런데 여러분, 의외로 남성들은요, 얼굴이 이쁜 것은 오래 못 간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그렇고. 그래서 남편들에게 어떤 아내와 살고 싶냐고 물어보면요, 의외로 말을 이쁘게 하는 여성들에게 마음이 끌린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말을 이쁘게 하는 요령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을 이쁘게 하려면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잘 들어주는 기술이 필요해요. 그런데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고 해요. 근데 보통 우리 아내들은 남편에게 먼저 옳은 말을 하려고 하죠. 왜? 남편을 내 잘못된 거를 고쳐주려고. 고칠 때까지 계속해서 쉬지 않고 반복을 합니다. 근데 이런 말을요, 잔소리라 그래요. 잔소리란 옳은 말을 기분 나쁘게 하는 걸 가리켜서 잔소리라고 해요. 남편들은 이 잔소리를 제일 듣기 싫어하죠. 그래서 아내들에게 제발 잔소리 하지 말라고, 응? 열 번만 더 하면 백 번이야 이러면서 하지 말라고 부탁을 해도요, 아내들은 가만히 안 있습니다. 나는요, 항상 옳은 말만 하는 여자예요. 그것도 당신을 위해서요.
나니까 이렇게라도 말하는 주는 거죠. 다른 사람이 어떻게 당신한테 이런 말을 해줍니까? 오히려 그러면서 큰 소리를 치곤 합니다. 바로 이때 남편들은요, 아, 이런 아내와는 더 이상 말을 섞을 필요가 없구나 하고 묵비권 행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남편이 원하는 말은 도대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선 남편에게 물어봐 주는 겁니다. 질문을 하는 겁니다. 여보, 괜찮아요? 오늘 하루 어땠어요? 힘들었죠? 이런 말은 남편에게 관심을 가진다는 표현입니다. 남편들이나 아내들이나 요즘 모두 다 살기가 힘들잖아요. 아침에 눈 뜨면 희소식보다 더 슬픈 소식, 애타는 소식, 불경기, 너무 힘들다는 소식이 막 마구 들어오는데 모두 다 정신이 없고 바쁘게 지내요. 그래서 남편들이 집에 들어오면 나 힘들어요. 여보, 나도 더 힘들어요. 이렇게 서로 짜증 충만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 아내들이 잠깐 동안이라도 남편들에게 괜찮냐고 물어봐 줄 때 그 남편들은요, 너무너무 고마워해요. 그런 물어봐주는 사람이 없어서 남편들은 힘들다고 합니다. 이 우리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요즘 우리나라의 자살공화국이라고 할 정도로 스스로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소식들이 들려오는데 이런 사람들이 힘들어서 그런 행동을 하는 게 아니래요. 힘든 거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다시 말해서 한 사람이라도 자기의 힘든 걸 알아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렇게 극단적인 행동을 하지 않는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만나면 괜찮아요? 예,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지내십니까? 이렇게 서로 물어봐 준다면 그분들은 관심을 가져주는 하나의 존재감이 생기기 때문에 힘든 것을 견뎌낼 수 있는 놀라운 힘을 가지게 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남편들에게 나도 힘들지만 남편들에게 괜찮냐고 한번 물어봐 줌으로써 서로서로 힘든 게 풀어지고 서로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또 여성들은요, 그 말을 잘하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수다를 잘 떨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또 어, 전화로 뭐, 뭐 특별한 의미도 없는 말을 그냥 막 하면서 스트레스 풀고, 야, 이거는 그냥 우리가 전화로 할 게 아니야. 만나서 해야 돼. 또 만나서 그냥 한참 뭐 이 얘기 저 얘기 하면서 스트레스 풀고, 그리고 또 모자라면 또 집에 가서 남은 시간 또 하고, 하루에 이만 마디를 해야 직성이 풀려서 잠을 잘 잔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서 다 풀어요. 그리고 우리 여성들은 다른 사람이 그렇게 물어봐 주지 않아도 self talking을 잘한답니다. 거울을 쳐다보고, 야, 너 괜찮지? 야, 나 오늘 괜찮아. 이렇게 혼잣말도 잘 해낼 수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은 남편들, 왜 아내들이 남편에게만 질문을 해야 되냐고 물어볼 때 여성들에게는 하나님이 특권을 주시기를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힘을 줬기 때문에 그 힘 가지고 혼자서도 해결하고 남편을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원리를 음, 저는 아내 교실에서 설명을 하면요, 오히려 얼굴이 밝아지면서 열심히 숙제도 하고요, 남편 발도 씻겨드리고요, 아주 뭐 그냥 칭찬도 해주고, 그러고 나니까 남편들이 서로서로 눈치 보면서 언제 또 강의가 또 있냐고 그렇게 질문들을 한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비해서 남편들은요, 누군가가 물어보지 않으면 아무런 생각도 안 하고 말도 하지를 못하는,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남편들에게 자주 물어봐 주는 것이 참 서로서로 좋은 효과를 가질 수가 있다고 하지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남편들이 자신이 용기를 내서 말을 할 때 반응을 잘 보이는 여성들을 좋아한답니다. 네. 그러니까 리액션이 좋을 때 남편들은 힘이 생겨서 묻지도 않는 말을 막 그냥 막 늘어놓게 된답니다. 아주 가장 효과적인 리액션 중에는요, 칭찬, 그리고 인정. 아, 그래, 맞아. 당신 맞아. 그리고 지지해 주는 거예요. 사장이 집, 직장에서 힘들게 우리 남편을 그랬어요. 그러면 같이 사장을 욕해 주는 거예요. 야, 근데 당신은 어떻게 그런 걸 견뎌냈어요? 나 같으면 그냥 다 뒤집어 놨을 거예요. 막 이런 식으로 좀 액션을 취해서 하면요, 남편들이 그 공감을 서로 공유해 주는데 큰 효과가 나고, 아유, 아유, 근데 그런 회사 당장 그만둬요. 그러면요, 남편들이, 아유, 그래도 당신이 그렇게 알아주니까 내가 힘이 나. 내일 또 나가야지 뭐. 그 사장도 그런 이유가 있겠지 뭐. 이러면서 풀어진답니다. 그리고 남편이 직장에서 승진을 했어요. 승진을 하고, 여보, 나 승진했어. 그럴 때 우리 아내들이 어떻게 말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주 쉬운 말의 한마디가 있어요. 그냥 짧게 감탄사를 해주는 거예요. 어머, 대박. 요즘 유행하는 대박. 당신 신나겠어요. 나도 기쁜데 당신은 얼마나 기뻐요. 하고 리액션을 그냥 있는 대로 감탄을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게 하나님을 향해서 감탄사를 올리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도 감격을 하시잖아요. 똑같아요. 남편들도 주님께 하듯 하라 하는 거는 우리 하나님의 성품과 남편의 성품이 닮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하듯 남편에게도 똑같은 용어를 하면요, 남편들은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요, 자녀들에게도 네, 똑같은 원리예요. 인간관계에 아주 최고의 효과를 내는 표현입니다. 네. 그런데 어떤 그 신앙 좋은 기도도 많이 하는, 어, 아내들이 남편이 이렇게 자랑을 하면요, 거봐, 내가 그렇게 기도하니까 됐지. 당신은 내 말 들어서 이렇게 잘 된 거야. 앞으로도 내 말 잘 들어. 이렇게 나오면, 그래, 알았어. 당신 말대로 되니까 된, 하니까 된 거야. 이렇게 말하는 남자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잘 믿는다고 종교행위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일수록 기도를 많이 했다는 둥, 뭐 내가 말하는 게 옳았다는 둥, 이게 남편들한테는 효과가 안 난다는 겁니다. 우리 기도를 많이 하는 여성분들 굉장히 이걸 어, 조심하셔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남편들에게 직접 들은 얘기예요. 기도 좀 적게 하고 나 좀 알아주고 나한테 좀 잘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예, 교육을 시켜달라는 부탁까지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남편에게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다가 보면요, 어떤 때는 남편에게 부탁을 해야 될 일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 조심할 것은 명령조가 나오기가 쉬워요. 남편들은 이 말을 제일 듣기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남편들에게 그 특권을 줬는데 남편들은 다스리라고, 가정을 다스리라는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명령하는 걸 제일 듣기 싫어요. 어색해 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 여기서 제가 팁을 드린다면 남편에게 부탁할 일이 생길 때 일단은 남편을 높이는 단어를 먼저 쓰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보, 오늘 퇴근길에 슈퍼에 들려서 뭐 좀 사와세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여보, 당신은 오늘 피곤하겠지만 잠깐 슈퍼에 들려서 한 가지 좀 사주실래요? 지금 제가 당장 필요한 게 있어서 그래요. 여보 고마워요. 하고 먼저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아무리 피곤한 남편이라도 이런 내용 속에 아, 저 여자는 나를 이렇게 생각해 주는구나.
그래서 아내의 고마움을 이렇게 받아들이게 될 때 피곤을 모르고 그냥 얼마나 기쁜 마음으로 사다 줄 수 있겠습니까? 이 말을 사용해서 행복한 아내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사모님 감사합니다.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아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모님 귀한 강의 감사드리고요. 다음 기회에 또 나오셔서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씨엠에프 가정선교원 원장이신 황순원 사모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크리스찬 결혼교실은 결혼할 분에게 결혼에 대한 이상을 심어주고 결혼한 분에게는 행복한 결혼생활로 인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씨엠에프 선교원 오육이 사팔삼 공일구일로 이 프로그램이 끝난 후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